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석이조, 이석삼조, 그냥 세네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그런 차량 갖고 왔어요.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우측에 보이는 아우디의 A7 차량이고요. 지금 외관이랑 실내 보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2015년형에 2014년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 93,000km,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아우디 A7 55 TDI 콰트로 다이나믹의 모델입니다. 아우디 이제 디젤 차량 중에서는 가장 상위 트림의 모델이고요. 무려 제로백도 5.3초밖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고성능 차량으로 분류가 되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는 현재 금액 3,330만원, 3330 해서 지금 3,330만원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신차가가 1억 700, 1억이 넘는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6년이 지났는데 10만 킬로도 채 되지 않았지만 3분의 1 가격이죠. 3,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외관이랑 실내 같이 보러 가시죠. 지금 전면부로 보시면 또 색상은 약간 좀 이런 세단에 좀 어울리는 고급 세단의 느낌을 더 주는 이제 블랙 색상으로 갖고 있는데, 이게 사실 저희 같이 사무실에 계신 직원분이 실질적으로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관이나 뭐 이런 엔진 이런 안쪽 뭐 실내 상태 이런 거는 기대를 하고 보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일단 그럼 전면부부터 확인을 할게요. 앞쪽, 얘가 제가 고성능 차량으로 분류된다 했잖아요. 그만큼 속도를 낼 수 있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앞에 범퍼나 이런 그릴, 뭐 본네트 부분을 보면은 크게 막 돌방이 막 찍혀 있거나 어디 막 까져 있고 그런 부분 없이 그래도 뭐 좀 천천히 달리셨는지 아니면 그만큼 관리를 잘 하셨는지 상당히 지금 깨끗해 있는 상태고요. 전방 감지기 이런 센서까지 다 장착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당연히 6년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헤드램프 부분도 뭐 백화현상은 있을 수가 없겠죠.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네 짝 다 앞 두 개, 뒤 두 개, 휠 복원까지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현재 아무런 기스가 없어요. 뭐 생활 기스라고 뭐 조금씩 있을 법하지 않나요? 그것도 없다고 보면 되세요. 휠 복원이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타이어도 19년에 교체를 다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도 뭐 전혀 지금 뭐 손볼 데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굴절이 되는 부분 하나도 없이 현재 상당히 맨질맨질하고 아주 광이 살아가지고 그냥 다 비칠 정도로 상당히 깨끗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외판 부분 똑같이 보시면서 뒤쪽 휠도 보면은 하나도 없죠. 복원이 진짜 얼마 된지 안 돼서 아직도 약간 이런 그 약품 성분이 묻어 있어요. 정말 반짝반짝하게 잘 관리가 되면서 복원도 돼 있는 차량이고, 약간 스포츠형 쿠페로 뒷라인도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세단이기도 하지만 그런 스포티함까지 더해주는 그런 지금 모델이고요. 얘는 트렁크가 하이라이트죠. 트렁크를 열면은 뒷 창문, 이제 리어 윈도우 부분까지 싹 다 열리면서 개방감도 훨씬 더 크고요. 뭐 짐을 실을 때도 전혀 공간적으로 불편함도 없고, 이렇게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이건 많이 없는 옵션인데 이런 옵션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제가 시동을 잠깐만 켜고 보여드릴게요. 또 A7의 또 한껏 한 층에 더 폼을 약간 멋을 살려주는 이 백 윙까지 들어가 있어서 디젤 차량이지만 세단이지만 이렇게 스포츠한 그런 모습까지 다 담겨 있어 갖고 정말 뭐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또 경유라고 말씀드렸죠. 연비 좋죠. 속도 고성능 5.3초 나오죠, 제로백. 그리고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적으로도 실내 공간도 여유가 있고 두 마리가 아니고 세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운전석 또한 뭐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 휠기스 하나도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고 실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실내 또한 상당히 지금 깨끗한 상태고요. 시트 상태, 운전석, 뭐 조수석, 앞쪽에 뭐 대시보드, 기어봉, 핸들 이런 부분 보면은 9만 킬로, 약 그래도 10만 킬로를 탔고 6년이 된 차량이지만 그런 세월의 흔적이 전혀 안 보이고요. 이런 실내만 봤을 때는 이거 뭐 한 2년 됐나? 1, 2년 됐나? 이렇게 보셔도 될 정도로 상당히 지금 깔끔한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시동을 걸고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시동을 걸어봤는데 디젤 차량이잖아요. 그런데도 실내로 들어오는 이런 소음은 조용하네요, 상당히. 옵션 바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위쪽에 외관에서 보셨다시피 위쪽에는 정상 작동되는 일반 썬루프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죠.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닫힘이나 이런 것도 잡소리 하나도 안 납니다. 그리고 앞쪽 전면을 보시면은 위쪽에는 이렇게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차주분이 저희 직원이 달아놓은 블랙박스 2채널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지금 딱 화면 보이시죠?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5단계로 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에 맞는 에어서스도 지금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에어서스는 높은 등급에만 들어가는 거 아시죠? 지금 에어서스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정품으로 해서 지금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후진기어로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다 되고, 아까 외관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앞쪽 전방 카메라까지 있어서 안전성, 이런 편의성에 대해서는 옵션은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면은 기본적으로 CD 플레이어, 뭐 전후방 감지 센서 on off로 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 아까 제가 외관 뒤쪽에서 보여드렸죠. 윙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기본적으로 아우디는 이 공조 시스템 디자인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버튼식으로 해서 현재 열선 시트 3단으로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와 듀얼 에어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 기어봉을 보시면은 아우디는 이쪽에 좀 많이 몰아놨죠. 그래서 버튼 시동도 기어봉 오른쪽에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밑쪽으로는 이런 뭐 오디오 볼륨, 그리고 라디오나 내비게이션, 아까 디스플레이어를 컨트롤 할 수 있는 조그 컨트롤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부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어 이런 컨트롤러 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 그리고 밑쪽으로 핸들 뒤쪽으로는 지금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를 이게 뒤에서 지금 쫙 전체적으로 지금 보여드렸는데 딱 봐도 근데 정말 깨끗해 보이죠. 이런 핸들 가죽에도 전혀 까짐 같은 거 하나도 없고요. 이런 버튼, 아무래도 이런 부분도 앞자리에 이제 사람이 타게 되면 막 기스가 나고 발로 차고 이러면 지저분해질 텐데 그런 흔적 전혀 없고, 아, 한 가지 빼먹을 뻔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지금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고요. 한 가지 제가 디자인적으로 한 가지 더, 일반적으로 세단 차량을 보면은 여기에 이제 프레임이 달려있죠. 이제 뭐 A pillar, 뭐 B pillar 해가지고 들려있는데 이 차량은 조금 더 스포티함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frameless로 지금 디자인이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이 55 TDI 콰트로 다이나믹 모델에 들어가는 게 요거는 조금 스포츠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되게 선호를 하실 거예요. 이 차량 자체적으로 이제 8기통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배기음 있잖아요. 이 차량도 그런 감성을 같이 느낄 수 있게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스포츠함, 약간 스포츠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적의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뒷자리에는 앞쪽이랑 뭐 동일하게 뒷자리 단독 공조 시스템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뒤에도 똑같이 3단으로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시트 상태는 뒤에는 혼자 타시고 다니셨던 거라서 뒤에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자, 흠잡을 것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A7 차량 어떠셨나요? 제가 막 안쪽에 옵션도 많고 정말 고성능 차다 보니까 좀 안에 설명이 좀 많이 길어졌는데 차량 스펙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 2015년형 14년에 최초 등록된 키로수 93,000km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A7 55 TDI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의 모델이고요. 이 차량 현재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는 금액 3,330만원, 신차가 1억에서 지금 3분의 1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그리고 저희 직원분께서 휠복원 다 해놓으셨고 양쪽으로 해서 upper arm까지 다 경정비를 해놓으셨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소모품이나 뭐 정비 볼 곳 단 한 군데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출력도 원하시고 대신 연비 걱정을 또 하시는 분, 그리고 어느 정도 가족분들이 계시거나 해서 세단급, 그래서 스포츠 세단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 차량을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연비도 지금 현재 공식 연비로 12, 13km가 나오는 차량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로백 5.3초, 그리고 실내 공간 보셨죠? 뒷자리도 상당히 넓고 뭐 트렁크 공간까지도 정말 여유로운 실내 공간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어서 진짜 모든 면에서는 정말 복합적으로 장점만 좀 갖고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감가 부분으로는 또 많이 감가가 된 상태예요. 그래서 저렴하게 이 스포츠 세단, 이 A7을 갖고 가실 수 있는 지금 딱 절묘한 타이밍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정말 제가 이 차량은 그리고 진짜 자신 있게 자부하고 갖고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뭐 걱정하실 부분 전혀 없고요. 정말 이런 차량 원하시는 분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